안녕하세요. 아르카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펙트 공부 순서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이게 간혹 가다가 저한테 문의가 많이 오는 질문 중에 하나거든요. 처음 시작하시려고 하시면은 진짜 너무 공부할 게 방대해서 뭐부터 해야 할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제가 여태까지 했던 강의들도 많이 있고 해서 뭐부터 해야 하는지 순서랑 거기에서 뭐 참조가 될 만한 자료들을 넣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처음으로 엔진을 선택을 해야겠죠. 당연히 게임 엔진에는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유니티와 언리얼 엔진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영상을 하나 찍은 게 있었는데요. 바로 유니티와 언리얼 중 무엇으로 시작해야 할까요? 라는 영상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었어요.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우선 유니티를 먼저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유니티랑 언리얼의 가장 큰 차이점은 난이도인데, 난이도가 언리얼이 훨씬 더 높습니다. 이 이유는 언리얼은 게임 개발에 필요한 모든 기능들을 한꺼번에 다 몰아놨어요. 그래가지고 처음에 공부해야 할 양이 엄청 방대합니다. 근데 처음에 게임 개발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심지어 용어조차 어색한 상태에서 언리얼을 시작하게 되면은 엄청 난감한 상황이 벌어져요. 너무 배울 게 많은데 이게 뭔지도 모르겠고 뭐가 어떻게 쓰이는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걸 배우려면은 엄청 어렵습니다. 그래가지고 처음에 조금 포기를 하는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유니티는 딱 게임 개발에 필요한 기본 기능만 갖춰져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서 뭔가가 더 필요하면은 기능을 더 추가해서, 아니면 플러그인 같은 걸 사서 넣고, 아니면 본인이 개발해서 넣고, 그런 식으로 개발을 진행을 하거든요. 그래서 유니티는 언리얼보다 초반에 배워야 할 기능들이 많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필요한 기능들이 없는 거 아니에요. 다 있어요. 그래서 유니티로 기초 개발 방식을 공부를 하시면서 용어도 아시고, 아, 이렇게 해가지고 게임 개발을 하는구나, 이렇게 해서 이펙트 개발을 하는구나 라고 공부를 하시고 언리얼을 넘어가시면은 언리얼도 훨씬 손쉽게 배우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저는 유니티를 공부를 하는 것을 권장을 많이 드려요. 근데 나는 처음부터 언리얼을 쓰고 싶다. 나는 조금 게임 개발에 대해서 알고, 그리고 처음부터 기깔나는 걸 만들고 싶다. 나는 꼭 언리얼을 해서 언리얼로 취업을 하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언리얼 하셔도 됩니다. 근데 많은 끈기가 좀 필요하실 거예요. 실제적으로 언리얼로 취업을 하려면은 언리얼을 하기는 해야 되거든요. 뭐 그렇게 생각하시고 언리얼을 하시는 것도 괜찮지만은 저는 초반에 유니티를 조금 하시고 언리얼을 넘어가시는 게 언리얼을 배우실 때도 조금 더 쉽게, 그냥 하는 것보다 쉽게 학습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많이 돼서 유니티를 먼저 추천을 드립니다. 그럼 이렇게 해서 엔진을 골랐어요. 그 다음에 그 엔진의 기본 사용법을 숙지를 해야 합니다. 우선 저는 유니티를 추천드린다고 했으니까 유니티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제가 이렇게 유니티 기본 조작법에 대해서 설명드린 영상이 있습니다. 저 말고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유니티의 기본 조작법과 인터페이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 영상을 많이 올렸어요. 기본적으로 뭐 유니티를 다 파헤칠 필요는 없으시고요. 기본 조작법과 그 다음에 어떤 메뉴에서 어떤 기능을 갖고 있는지 그 정도만 아시면 됩니다. 보통 이펙터를 하시는 분들이 처음부터 이펙터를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은 뭐 배경을 하시다가 이펙터로 넘어오시는 분도 계시고 캐릭터를 하다가 이펙터로 넘어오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런 분들은 이 단계가 필요하지 않겠죠? 하지만 처음 하시는 분들은 기본 조작을 뭘 알아야지 엔진에서 본인이 자유롭게 뭔가를 만들고 지우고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기본적인 조작은 꼭 숙지를 하셔야 됩니다. 이 조작이 손에 많이 익어야 돼요. 하다 보면 막 자기도 모르는 단축키를 눌러가지고 피벗이 막 이상한 데 가 있고 그러면 이게 왜 이렇지? 그리고 엄청 당황하는 상황이 많이 벌어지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인 조작법은 꼭 숙지를 해주셔야 합니다. 책을 하나 사셔도 괜찮아요. 책 보시면은 초반에 꼭 유니티 조작법 설치부터 시작해가지고 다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영상을 보셔도 되고 책을 하나 사셔서 보셔도 됩니다. 이 부분은 꼭 해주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 파티클 조작법에 대해서 알아야겠죠? 우리는 이펙트를 만들기 때문에 파티클을 꼭 써야 합니다. 이 파티클이 난이도가 조금 있어요. 그래서 파티클의 학습을 꼭 해주셔야 합니다. 그러면 이제 유니티와 언리얼을 나눠서 설명드릴게요. 유니티에는 슈리켄이라는 게 있고 언리얼에 캐스케이드라는 게 있어요. 또 요즘에 유니티에서 VFX 그래프라는 것과 언리얼에서 나이아가라라는 게 나왔죠. 다들 물어봐요. 현업에서 VFX 그래프와 나이아가라를 쓰냐? 우리 이제 이거 배워야 되냐? 이걸로 이제 다 하냐? 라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아닙니다. 현업에서 아직도 슈리켄과 캐스케이드 많이 씁니다. 자, 그 이유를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은 슈리켄과 캐스케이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게 슈리켄이고요. 요게 캐스케이드예요. 보시면 조금 다르게 생겼죠? 하지만 한 가지 공통점은 여기 안에서 다 해요. 이 캐스케이드도 여기서 오른쪽 키 누르면은 요 내용들이 여기에 있는 내용들이랑 대부분 다 비슷하거든요. 되게 많이 목록이 나와요. 그래서 이제 설치를 해가지고 쓰는 거고, 슈리켄은 이미 되어 있는데 여기서 끄고 키는 걸로 해서 이제 쓰는 거예요. 자, 이제부터 VFX 그래프랑 나이아가라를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마어마하죠? 지금 VFX 그래프는 더 복잡하게 되어 있는데 나이아가라도 만들면은 이제 이 양이 더 방대해져요. VFX 그래프는 이렇게 해가지고 노드 구조로 해서 이제 연결해가지고 쓰는 거고, 나이아가라는 이 하나가 아까 여기 있는 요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 하나. 그래가지고 여기에서 이제 작업을 하는 건데, 기본적으로 이거를 먼저 학습하셔야 합니다. 슈리켄과 캐스케이드를 먼저 학습하셔야지 이 다음으로 넘어갈 수가 있어요. 이게 훨씬 더 어려워요.
그리고 이게 더 기능이 많습니다. 뭔가 포인트를 잡아가지고 그 포인트에 다른 particle을 더 넣을 수 있고 뭐 그런 복잡한 기능이 여기서 돼요. 근데 여기선 그게 되지가 않아요. 하려면 프로그래머가 붙어야 돼요. 이거를 만든 가장 큰 이유는 이펙터가 더 자유롭게 표현을 할 수 있게끔 해주기 위해서 이게 나온 거예요. 뭐 이제 뭐 GPU 연산으로 써가지고 더 많은 particle을 이렇게 자유롭게 쓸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기능도 있지만은 가장 제가 생각하는 궁극적인 기능은 할 수 있는 표현의 자유를 더 많이 준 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만큼 얘는 공부를 더 많이 하고 스크립트도 짜서 넣어야 될 경우도 많아요. 그리고 그런 지식도 많이 필요로 하고요. 그래서 얘로 막바로 들어가시는 것보다는 우선 슈리켄과 Cascade를 먼저 학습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게 좀 적응이 됐다 싶을 때 VFX 그래프와 나이아가라로 넘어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VFX 그래프는 사실상 현업에서 별로 쓰고 있지 않아요. 얘가 build했을 때 조금 이슈 사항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얘는 잘 쓰지 않고요. 나이아가라는 현업에서 쓰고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쓰고 있는 프로젝트들이 몇 가지 있어요. 하지만 되게 어려워요, 진짜. 이거 저도 하면서 되게 헷갈려요. 근데 그만큼 또 기능이 많이 돼서 좋기는 해요. 요 타임라인이 여기 있잖아요. 그래서 앞뒤로 왔다 갔다 하면서 볼 수 있어요. 근데 Cascade는 그게 안 돼요. 그래가지고 조금 불편해요. 슈리켄도 할 수 있어요. 타임라인에 넣고 하면은 또 얘처럼 이렇게 볼 수는 있어요. VFX 그래프도 당연히 이것처럼 되고요. 하지만 난이도 차이가 있고 그 다음에 현업에서 이걸 더 많이 쓰기 때문에 이거를 꼭 먼저 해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게 많이 숙달되고 내가 여기에서 내 마음대로 particle을 만들 수 있다. 그 정도까지 레벨이 올라갔으면은 이제 그때부터 VFX 그래프랑 나이아가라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제가 이렇게 슈리켄과 Cascade에 대해서 설명해 놓은 영상들이 있어요. 이거를 꼭 한번 봐주시고 이거를 보시면은 아, 이렇게 이런 기능이 이렇게 쓰는구나, 여기는 이렇게 쓰는구나 라고 학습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보시고 하시면은 됩니다. 그래서 particle을 좀 많이 만져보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만들고 싶은 형태를 만들 수 있을 정도로 particle을 공부를 하셔야 합니다. 이거는 우리가 쓰는 가장 기본적인 tool이에요. 이게 없으면 effect를 못 만들어요. 뭐 만드는 방법은 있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particle을 갖다가 쓰기 때문에 effector한테 particle은 꼭 필요한 기능이기 때문에 꼭 학습을 해주시고 자기가 원하는 모양을 만들 수 있을 정도까지 학습을 꼭 해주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 resource를 작업을 해야겠죠. Particle은 그냥 이렇게 입자를 뿌려주는 것 뿐이어서 여기에다가 우리가 원하는 형태의 effect를 만들려면은 resource 텍스처를 만들어서 넣어야겠죠. Resource에는 이렇게 텍스처와 mesh 두 가지로 크게 나누어집니다. 뭐 당연히 이제 애니메이션도 포함되지만 우선은 이 두 가지만 넣었어요.
그래서 먼저 텍스처를 만드는 프로그램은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애프터 이펙트가 있고 포토샵이 있고, 그 다음에 뭐 FumeFX나 후디니나 Substance Design, 그 다음에 뭐 기타 등등등 있는데, 이 FumeFX 같은 경우에는 불 시뮬레이션을 만들어서 그 불을 그 시퀀스로 갖고 와서 쓸 수 있게 해주는 시뮬레이션 툴이에요. 그 다음에 요즘에 Substance Design이라고 해가지고 옛날에는 포토샵에서 많이 그렸는데 그렇게 안 하고 노드 기반으로 해가지고 자연스럽게 텍스처를 만들어줄 수 있는 기능을 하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후디니는 이제 조금 더 나아간 뭐 DC tool이지만 제가 여기다 넣긴 했어요. 여기에서도 FumeFX처럼 불이나 또 더 나아가서 물, 그 다음에 뭐 부셔지는 거 그런 것까지 다 만들어서 그거를 갖고 올 수 있기 때문에 넣긴 했는데 얘는 진짜 어려워요. 여기서 제일 어려운 게 요거거든요. 그래서 얘는 굳이 꼭 안 하셔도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제일 중요한 프로그램이 뭘까요? 바로 포토샵이죠. 포토샵은 진짜 꼭 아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우리가 원하는 텍스처를 어떻게든 수정을 해가지고 넣을 수 있고, 타가나 PNG 형식으로 바꿔가지고도 저장을 해야 되기 때문에 꼭 포토샵은 꼭 배우셔야 해요. 포토샵을 안 쓰는 개발업체는 없어요. 무조건 포토샵은 배우셔야 합니다. 제가 영상으로 포토샵에 대한 기본 기능을 한 적이 없기는 한데 그거는 제가 차후에 만들어서 올리도록 할게요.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우리가 포토샵으로 막 그림을 현란하게 그리는 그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펜 툴 따서 뭐 넣고, 그 다음에 조금 브러쉬 조금 사용하고 그 정도만 하면 되니까 그렇게 부담 많이 안 가지셔도 되고요. 기본적인 기능만 사용할 수 있을 정도만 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메쉬를 만드는 툴인데요. 마야가 있고 3D Max, 그 다음에 요즘 블렌더를 또 많이 쓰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후디니에서도 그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타 툴 여러 가지가 있는데 현업에선 3D Max를 제일 많이 씁니다. 마야를 쓰는 데도 있기는 해요. 근데 게임 쪽에서는 3ds Max를 제일 많이 씁니다. 최근에 블렌더가 공짜고 블렌더가 기능이 엄청 좋아졌거든요. 그래서 블렌더를 간혹가다 쓰시는 분들이 계신데 저는 비추하는 이유가 현업에서 여러 사람들이랑 같이 일을 하려고 그러면은 같은 프로그램을 써야 되거든요. 기본은 다 똑같아요. 근데 쓰는 방식이 조금 달라요. 인터페이스도 좀 다르고 그 기본 조작법이 좀 달라요. 그래가지고 만약에 갔는데 다 맥스를 쓰는데 나만 블렌더 쓸 줄 안다고 블렌더를 쓰면은 협업이 안 돼요. 같은 이펙터들끼리. 누가 메쉬를 만들어가지고 이거를 내가 수정을 해야 되는데 보니까 블렌더야. 난 블렌더 쓸지도 모르는데. 뭐 이제 내가 FBX를 3D Max로 갖고 와가지고 수정을 하면 사용을 할 수는 있지만은 같이 툴을 쓰는 게 좋아요. 기능도 그렇고 같이 협업하기에는 같은 파일을 갖고 쓰는 게 가장 좋거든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블렌더 하지 마시고 3ds Max를 쓰세요. 블렌더는 내가 혼자 있을 때나 아니면은 뭐 이거 써서 이거 만들어가지고 협업할 일은 별로 없겠다, 나만 쓰겠다, 그럴 때는 블렌더를 쓰셔도 되는데 기본적으로는 3ds Max를 쓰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를 쓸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한마디로.
그래서 3ds Max를 먼저 공부하시고 그 다음에 블렌더를 뭐 학습하시든지 아니면은 블렌더에서 필요한 기능이 있으면은 블렌더에서도 후딘에서 쓰는 그 시뮬레이션 기능들이 다 있거든요. 여기에서도 불도 만들 수 있고 물도 만들 수 있고 파괴 시뮬레이션도 할 수 있어요. 하지만 3ds Max에서는 그걸 하려면 아까 Fume fx 같은 그런 다른 플러그인을 사가지고 넣어야 되거든요. 파괴 시뮬레이션도 카오스라는 거를 또 사서 넣어야 돼요. 얘는 기본적으로 갖고 있질 않아요. 그래가지고 조금 얘는 애로사항이 그런 부분에서 있어서 블렌더를 쓰시는 분들도 간혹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경우를 제외하고 나서는 그냥 기본적으로 3ds Max를 쓰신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위에 말씀드렸듯이 텍스처에서는 포토샵, mesh에서는 3ds Max를 꼭 하셔야 된다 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기본적인 tool은 다 배웠어요. 그러면 이제 effect를 어떻게 만들지, effect는 어떻게 만들어야 하는지에 대한 기초부터 아셔야겠죠. Effect는 이렇게 타이밍, 색상, 형태 등등등의 요소들로 구성이 됩니다. 이런 부분을 이제 공부를 하셔야 되는데, 뭐 요즘에는 하도 게임도 많이 하시고 애니메이션도 많이 보시다 보니까 눈에 이미 익숙해져 있을 거예요. 하지만 그거를 디테일하게 뜯어가지고 볼 수 있는 능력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게임 effect 제작 시 주의사항이라는 영상을 만들어서 설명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거 말고도 롤 이펙트 만드신 분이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 이분이 게임 effect 제작의 원칙이라고 해가지고 영상을 만들어 놓으신 게 있는데, 그게 게임 이펙트 카페에 번역이 돼서 올라와 있어요. 무료니까 이거 한번 꼭 들어보세요. 되게 내용 엄청 좋고요. 게임 effect를 만들 때 주의해야 될 점과 고려해야 할 점, 그 다음에 이렇게 만들어야 한다 하는 그런 것들이 되게 설명이 잘 돼 있어요. 그리고 최근에 림바님이 색감과 타이밍에 대한 영상도 올려주셨거든요. 궤를 같이 하고 있어요. 저도 그 부분에 대해서 궤를 같이 하고 있고요. 중요한 내용은 거진 똑같습니다. 하지만 이걸 다 보시는 걸 저는 추천드려요. 그리고 그걸 꼭 자기 걸로 만드셔서 effect 만드실 때 꼭 그거를 유념해서 작업을 하시면은 정말 좋은 effect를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저는 정말 이 영상 정말 강추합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실전해야겠죠. 지금까지 tool이랑 다 배웠으니까 한번 만들어 보는 거예요. 그냥 뭐든지 만들어 보세요. 뭐 스파크를 만드셔도 좋고, 칼 궤적을 만드셔도 좋고, 폭발을 만드셔도 좋고, 우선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기본 기능을 갖다가 다 해보세요. 그렇게 하다 보면은 우선 particle에 적응이 되겠죠. particle을 내가 이렇게 하면 저렇게 만들 수 있고, 저렇게 하면 이렇게 만들 수 있고 하는 적응이 꼭 될 거예요. 그 다음에 나한테 부족한 스킬이 무엇인지, 나한테 뭔가가 더 필요한지 그거를 알게 되실 거예요. 그렇게까지 계속 만들어 보시는 거예요. 보시면은 텍스처 같은 경우에도 처음부터 꼭 만드실 필요가 없어요. 이 사이트들이 되게 많아요, 요즘에. 그래서 텍스처를 그냥 인터넷에서 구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여기 Effect Texture Maker라는 사이트에 들어가면은 텍스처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갖고 올 수 있기 때문에 나 텍스처 그림 못 그리는데? 이거 저거 뭐 시뮬레이션 뭐 어떻게 해야 돼? 불은 어디서 구해? 그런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인터넷에 다 있어요. 이거는 제가 다 링크를 다 정리해서 댓글 부분에다가 적어 놓도록 할게요. 다 있으니까 무조건 그냥 만들어 보세요. 그럼 나는 effect를, 나 effect 잘 모르는데 무슨 effect가 있는 거야? 뭘 만들어야 되는 거야? 그런 거 걱정하실 필요 하나 없습니다. 핀터레스트나 이런, 지금 이건 중국 사이트인데요. 이런 데 가시면 이미 만들어 놓은 effect들이 되게 많아요. 다른 분들이 포트폴리오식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올려놓은 게 많은데 이런 거 보고 참고해서 만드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내가 좋아하는 게임의 effect를 좀 보고서 그런 걸 모작해 보셔도 됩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 그냥 무조건 만들어 보세요. 그러면은 감이 잡히실 거예요. 처음에는 되게 어려우실 거예요. 아, 이게 뭐지, 저게 뭐지, 이거 어디다 넣어야 되지, 얘는 뭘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그런 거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무조건 막 만들어 보세요. 맨 처음에는 오류가 나도 좋습니다. 컴퓨터 안 터져요. 그냥 계속 만져보세요. particle을 이리저리 만져보고 얘는 뭔 기능을 하는지, 얘는 이렇게 하면 뭐가 되는지 그런 걸 다 해보시면 됩니다. 그래도 막막하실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여러 가지 만드는 법에 대해서 올려놨었죠. 그거를 참고하셔서 만드셔도 되고요. 책을 사셔서 보셔도 됩니다. 지금 제가 설명드린 순서가 책에도 똑같이 순서가 되어 있어요. 이게 그냥 순서라고 보시면 돼요. 대부분의 effector들이 하는 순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우선 많이 만들어 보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럼 이제 이렇게까지 만들다 보면은 자기가 원하는 effect를 어느 정도 만드는 단계까지 올라오실 거예요. 자, 그 다음부터 이제 또 순서가 있습니다. shader인데, shader는 조금 선택사항이긴 하지만은 저는 했으면은 좋겠다고 하는 부분 중에 하나예요. shader가 좀 많이 어렵기는 해요. 우선은 shader에 뭐가 있는지 볼까요? shader에는 Shader Graph랑 Amplify라고 이건 유니티에서 지원을 해주는 기능이고요. 언리얼은 기본적으로 언리얼 Material의 shader 노드 기반으로 해가지고 지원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생 코딩이 있는데 여기까지는 다 이제 노드 기반으로 해가지고 연결을 해서 만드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코딩보다는 이쪽이 처음에 접근하기가 쉽습니다. 코딩은 프로그램이랑 거진 똑같아서 처음에 공부하시기가 되게 어려우실 거예요. 그러면 유니티의 Shader Graph랑 Amplify는 무슨 차이가 있냐? Shader Graph는 기본적으로 지원을 해주고요. Amplify는 plugin이어서 사가지고 넣어야 합니다. 근데 Amplify 쪽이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정할 수 있는 부분이 많아서 Amplify를 쓰는 프로젝트도 몇 번 봤어요. 근데 이거를 꼭 해야 하나? 이거의 니즈를 느끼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이제 연차가 한 4년에서 5년 정도 되시는 분들일 거예요. 뭐 그 전에도 있지만은 요즘엔 조금 많이 빨라져서. 근데 이거를 안 해도 되기는 하는데 요즘에는 프로젝트에 TA분이나 또 이거를 대응해 주시는 프로그래머 분들이 있으셔서 굳이 꼭 내가 안 해도 되기는 한데요. 이 shader를 알게 되면은 정말 할 수 있는 게 많아집니다.
한마디로 표현의 자유도가 되게 많이 높아져요. 그래가지고 본인이 만들 수 있는 영역의 바운더리가 되게 넓어지고 퀄리티도 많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저는 될 수 있으면 shader를 하시는 거를 추천을 많이 드려요. 근데 진짜 어렵기는 해요. 저도 이거 공부하는데 한참 걸렸고 아직도 생으로 만들기는 조금 힘들어요. 그래서 구글링 많이 하고요. 요즘에는 다들 자기가 만든 노드 구조들 다 올려놓고 또 그거를 배포도 많이 하기 때문에 그런 거 보면서 공부도 많이 하시고, 그 다음에 어셋 스토어에서 살 수 있는 effect prop들도 많잖아요. 그런 거 사가지고 그것도 다 뜯어보고 그런 식으로 공부를 많이 하거든요. 처음에 하실 때는 조금 막막하실 수 있는데 영상이 몇 개 있어요. 이 기적의 shader 그래프 어떤 노드든 이해시켜드립니다 라는 고라니TV님이 올리신 영상이 있는데, 요거는 유니티 shader 그래프 기준으로 이제 설명을 해주시는 겁니다. 정말 설명을 잘 해주세요. 노드에 대한 설명, 노드를 어떻게 쓰는지에 대한 설명을 되게 잘 자세하게 해주시기 때문에 요거 보시면은 유니티 shader 그래프 입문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 다음에 벤 클라우드 님이 하신 유튜브 채널이 있는데 여기에는 언리얼이 지금 올라와 있는데 언리얼 말고도 유니티도 같이 올라와요. 그래가지고 영어긴 해요. 그래서 자동 번역 돌려놓고 하면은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이거 말고도 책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책 같은 것도 많이 참조를 하시면 좋습니다. 대망님이 쓰신 유니티 shader 코딩 책도 있거든요. 그런 것도 보시면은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노드 구조로 우리가 한다 해도 원래 기초는 또 코딩이어서 한 번쯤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나중에 아마 코딩 쪽도 넘어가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도 최근에 클래스 101에서 유니티로 배우는 3D 게임 이펙트 중급 shader 편을 올렸습니다. 저도 이거 유니티 shader 그래프 기반으로 해가지고 기본적인 것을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한 shader로 effect를 만들 수 있는 master shader 만드는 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거든요. 이것도 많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프로그래밍 남아있는데요. 이거는 진짜 본인의 선택이에요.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됩니다. 아마 이거를 고민하실 정도가 되시면은 연차가 꽤 많이 쌓여 있으실 거예요. 보시면 유니티랑 언리얼이 달라요. C샵과 C++로 나눠져 있는데 이게 좀 배우는 게 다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유니티를 쓰기 때문에 저도 요즘에 C샵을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진짜 뭔 말하는지 1도 모르겠어요. 진짜 어려워요. 이게 아티스트가 프로그램을 배우려고 그러면 그 왜 좌뇌랑 우뇌가 다 따로 논다 그러잖아요. 이게 진짜 뭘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전 수학도 어려워가지고 수학도 포기한 사람인데 <laughs> 이걸 다시 하려고 그러니까 되게 어렵더라고요. 근데 이거의 니즈를 느끼는 게 뭐냐면은 개발을 하다 보면은 필요한 툴들이 많아요. 이펙트는 특히 프로그래머랑 얘기를 좀 많이 해야 되거든요. 이 발사체 같은 거를 하나를 만든다고 해도 그게 우리가 만든다고 되는 게 아니고 우리는 prop을 만들어주는 거지 그걸 날리는 건 아니잖아요. 그럼 그게 날아가서 데미지를 받아야 되고 데미지를 받았을 때도 데미지 이펙트도 떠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걸 프로그래머가 다 알아서 구현을 해줘야 되고 그거를 우리가 볼 수 있게 프리뷰도 만들어줘야 돼요. 그래야지 우리가 만들잖아요. 날아가는 게 어느 정도의 속도로 날아가는지 알아야지 prop을 만드니까. 뭐 그런 부분부터 시작해서 정말 간단하게 내가 이펙트 파티클 뭉치를 하나 만들었는데 얘를 계속 돌리고 싶어. 그러면 결국에는 프로그램 모르면 그거 애니메이터 써가지고 애니메이션으로 돌려야 되거든요. 근데 그러면 또 애니메이터랑 애니메이션이랑 또 늘어나잖아요, 파일이. 근데 그거 코딩 간단히 몇 줄로 계속 돌릴 수 있거든요. 근데 그런 간단한 거 만들려고 프로그래머에게 가가지고 또 지원 요청하고 또 싫은 소리 듣고 이럴 때도 있거든요. 그럴 때 그냥 내가 간단하게 만들면은 되는데 그걸 만들 줄 몰라가지고 그런 일이 벌어질 경우가 꽤 있거든요. 예, 그런 것 때문에 니즈를 좀 많이 느끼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금 나중에 게임을 혼자서 하나 만들어 보고 싶은 생각이 있어서 프로그램을 지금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진짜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그냥 본인의 선택하에 하시면 됩니다. 이 부분까지 넘어가시면은 이펙트는 그냥 만드실 정도의 단계가 되실 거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처음 하시는 분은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큰 틀을 말씀드렸어요. 이펙트 배우는 순서에 대한 큰 틀을. 저만 이렇게 얘기하는 건 아니고 시중에 나와 있는 책들을 많이 보시면은 대부분 이 순서로 얘기를 많이 해요. 많이 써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책들도 보시면은 되게 도움이 많이 돼요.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하나가 있어요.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많이 만들어 보는 겁니다. 그게 답이에요. 우리는 많이 만들어 봐야 돼요. 그래서 내가 만들고 싶은 형태의 이펙트를 내가 바로 만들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많이 만들어 보시는 것밖에 답이 없어요. 그러니까 많이 만들어 보시면은 결국에는 shader든 뭐든 자기가 필요한 것도 계속 생길 거고, 그래서 그거에 대한 또 추가적인 학습이 들어갈 거고요. 그리고 자기 포트폴리오도 되고요. 이게 실무에 들어가잖아요. 한 1, 2년 차까지는 이제 처음에 배우는 회사 들어가서 다시 배워야 되기 때문에 되게 정신이 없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3, 4년 차가 되면은 어느 정도 이제 안정화 기간이 옵니다. 이때부터가 좀 위험해요. 왜냐면은 본인이 만든 그 1, 2년 동안 만들었던 그 이펙트 스타일에 고립돼요. 그래가지고 다른 이펙트를 만들려고 할 생각 자체가 들질 않습니다. 그냥 한마디로 그냥 고인물이 돼가는 거죠. 집에서 꼭 만들어 보셔야 돼요. 그래서 본인이 이런 스타일도 만들어 보고 저런 스타일도 만들어 보고, 그래서 본인이 좋아하는 이제 스타일이 또 생기거든요. 나는 이제 뭐 stylize effect가 나한텐 더 스타일인 것 같다. 내가 그리고 그쪽이 더 잘하는 것 같다. 아니다, 나는 실사를 더 잘하는 것 같다. 그러면은 이런 거를 더 디벨롭 해가지고 자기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서 나중에 퇴사를 하게 되거나 뭐 프로젝트가 드랍될 수 있는 경우도 많으니까요. 그럼 이제 다른 데 회사를 가야 되잖아요. 회사 작업물이 포트폴리오가 되는 경우도 많기는 하지만은 또 개인 작업물이 있어야 돼요. 개인 작업물도 꽤 많이 얘기합니다. 그 개인 작업물이 결국엔 본인의 그 부지런함 그런 거를 이제 평가하는 또 단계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많이 집에서 만들어 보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이게 정말 답입니다. 그래야지 본인 실력도 많이 늡니다. 이렇게 해서 순서를 다 설명드렸고요. 처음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은 많이 막막하실 텐데 요 순서가 도움이 됐으면은 좋겠고요. 이렇게 순서대로 하시면은 본인이 원하는 거 다 하실 수 있으니까 너무 겁먹지 마시고 노력하셔가지고 본인이 원하는 effect 만드실 수 있었으면은 좋겠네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